오씨. 쉣. 이놈의 거짓말쟁이 있다. 나래가 거짓말쟁이 됐을까? 혼꾸녕을 아주 대주겠어. 너냐? 거짓말쟁이가. 너, 너냐? 어, 어, 깜짝이야. 애 친구 뒤에서 이상한 소리 나지 않았어?
까꿍.
어, 씨. 아! 변태야! 어딜 만져, 이씨. 나오지 마. 나오지 마. 나오지 마. 나오지 마. 나오지 마. 나오지 마. 아. 아이씨, 또 나왔어. 저리가. 나, 나오, 나오지 말라고. 나오지 말라고. 나오지 말라. 나오지 말라고.
안녕하세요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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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하지 말라고! 하지 마! 어디 간 거지? 적 주의하라고? 아! <laughs> 너무 징그러. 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진짜. 아.